만 주지 말고 골고루 좀 줘보십시오. 여기도 좋고 저 뒤에도 있으니까. 예.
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예.
저는 찾아가는 민원 해결사 김승진입니다. 예, 광주전남 통합을 위해서 가장 고생하신 분이 강기정 시장님이라고 이 자리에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우리가 설탕은 달고 맛있지만 몸에 좋지 않습니다. 그러나 또 청국장은 건강에 좋지만 냄새가 나는 부분이 있죠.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있는데 아까 강기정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쭉 들어보면서 모든 건 희망적이고 기대에 부풀었는데 아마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있듯이 좀 그 속에는 에, 또 불합리한 부분도 진행한 과정에서 많은 그 이후에 통합이 된 이후에도 에, 불편한 부분은 무엇인가. 그리고 어, 우리 이정선 교육감님 오셨는데 이정선 교육감님께는 통합이 되면 교육감은 둘로 나눠지는가 아니면 하나로 통합이 되는가 이 부분을 좀 궁금하게 생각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김승진 선생님께 이야기하신 설탕 청국장 이야기해 주셨는데 희망적인 이야기가 전부고 불합, 혹시 불합리하거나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냐? 불편한 없습니다. 불이익 배제 원칙에 따라서도 없고 지금보다 안 좋아지는 일은 없다. 저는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기우석 선생님이 말씀하신 광주시가 없어진다. 없어지지 않습니다. 우리는 광주시가 일반시에 있다가 직할시로 갔다가 광역시로 갔다가 이제 특별시로 갑니다. 특별시는 서울특별시 다음으로 우리가 위치 지어집니다. 시장도 격이 높아지고 부시장도 네 명이 되고 기조실장도 급이 높아지고 소방도 지금 본부장이 있던 광주본부장, 전남본부장이 있고 그 위에가 소방정감이 한 명이 더 생깁니다. 소방도 커지니까 그만큼 안전에 더 대응을 잘합니다. 뭐 시장이 그러면 직급이 높아지면 뭐가 좋냐? 국무회의 하면 지금은 서울시장은 국무회의 참석자입니다. 그리고 경기도도 아닙니다. 그런데 특별시장이 되면 국무회의 참석이 됩니다. 대통령하고 일주일에 뭐 이제 국무회의가 있을 때마다 쉽게 만날 수가 있어요. 우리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. 이건 뭐 그냥 그 시장만 좋으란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점에서 광주시는 광주광역시가 없어지고 광주특별시가 생긴 겁니다. 그럼 어떤 분은 이런 주장을 합니다. 아니, 지방자치법을 개정해서 특례시를 하나 두지 그래.
특례시는 뭐냐면 백만 이상 된 도시 중에 광역시도 아니고 특별시도 아닌 걸 그냥 특례시라 해요. 수원, 성남 이런 데 있잖아요. 그럼 우리가 광역시에서 떨어지자는 거예요? 통합을 해가지고? 배로본 거 아닙니까, 그러면? 그래서 광주시는 안 없어지는 것이고 더 커진 거다, 올라가는 거다. 광역시에서 특별시로. 지금 많은 분들이 막 광주 없어진다고 막 선의로 문제 제기를 합니다마는 그건 아닙니다. 제가 한 사례를 예를 들어 볼게요. 우리 박병규 총장님하고 제가 출근하면서 여섯 시 반에 통화를 서로 합니다. 우리 고민이 이런 겁니다. 아니 그러면 광주 전남 특별시인데 그러면 삼도동에 쓰레기 소각장 만들다가 지금 여러 가지 문제에 중지해 있지 않습니까? 그 문제를 그러면 광주는 없어지니까 광산구에서 그걸 일을 해야 된가? 그렇지 않습니다. 특별법에다가 경과조치를 붙이게 둬서요. 지금 하던 일은 그대로 광주 전남 특별시 환경국장이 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광산하고 서구하고 담벼락 길 하나 차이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광산구의 도시계획이 다르고 지금은 광주시가 통으로 했지 않습니까? 광주시가 통으로 하던 걸 광산구 다르고 서구 달리 합니까? 광산구는 집을 오십 층 지을 수 있도록 하고 서구는 십 층밖에 못 짓도록 도시계획을 할 것 같습니까? 안 합니다. 이건 광주시로 통으로 합니다. 아니 광주시가 없어졌는데 광주시 특, 광주직, 광역시는 없어졌는데 광주특별시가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